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. 나쁜 놈들. 와, 가지도 않고. 오이구, 큰일 날 뻔했어요. 와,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와, 이거 한번 보세요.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, 와, 뚜뚜미 깜짝이 놈아. 마음을 단디 먹고 딱 전주고 있는데 저런 거 큰일 납니다. 조심조심해서 다녀야 됩니다. 와, 어우, 십 년 감수. 아야, 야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야, 가서 송이 좀 찾아와라. 까불지 말고. 자, 가자. 나도 가고 니도 가고 서로 갈 길 가자. 이런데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있잖아요. 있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이거, 이거. 큰일 납니다. 이거 보세요. 우와. 아따, 간 떨어질 뻔했네. 이놈 자식이. 아따, 간 떨어질 뻔했슈. 저 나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야, 이것도 독사예요, 독사. 한번 보세요. 오유. 야, 너도 놀랬나? 미끄러지나? 이야, 구랭이 보소, 구랭이. 아침부터 왜 네가 내 앞길을 막노? 야, 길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겠네요. 새꾸랭이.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. 나쁜 놈들. 와, 가지도 않고. 오이구, 큰일 날 뻔했어요. 와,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와, 이거 한번 보세요.